흐린 하늘로 출발하는 화요일 아침입니다. 낮 한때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 지역에는 비나 눈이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오후부터는 점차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다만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추워지겠는데요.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낮 한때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고요. 강원 영서 북부 지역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섞여 내리겠습니다. 이후 저녁부터는 전국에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는데요. 다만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오후부터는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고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추워지겠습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시설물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데요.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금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수요일에는 꽃샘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나 싶더니 다시 꽃샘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 기온 변화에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